아, 용성님도 한번 봐주시면 좋아요.
어.
이거 밀 수 있는 스킬 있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런 것들로 밀어주면 좋거든요.
정글 라인도 바꾸나요?
아, 그대로. C가 안 녹는다고 하니까.
저기 상대 블레랑 저기 야몬이랑 돌아다니는 거 찾기 많이 힘들어?
야모는
거기에도 지금 바드 하나 붙어서 계속 광시 써주고 수연 넣어주고 하니까.
아, 진짜 미는 거 너무 연습이 안 돼 있다.
저도 일단 C는 계속 뛰어볼게요.
나는 일단 B 그대로 있어야 되나?
바꾸기로 했어.
아니, 처음에 뛰는 거는 제가 뛰어야죠.
아, 그래요?
네.
C 바꾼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내가 뒤로 뛸 이유가 없는데.
아니요, 저는 거울잡이 아니에요.
폭님 B로.
처음에.
아, 잠깐만.
C를 뛰어.
형팔님.
그냥 C에서 뛰세요. 폭님.
B랑 B 정글이랑 그냥 통째로 C 가는 거예요? 아니면 저는 라인만.
아니요, 라인만. 정글 동일. 정글 동일 라인.
이번에 위모 있어. 위모 돌아.
B 갈 때. 폭님 내 마이크 꺼놨나?
아니, 들려요.
폭님, 아, 오케이. 그거 B 처음에 뛸 때 처음에 그 돌 있는 거 위로 통과해서 가요?
바꿔놓아야겠는데?
아래로 가요?
위로 가면 무조건 걸려요.
우리 이제 B 서르사는 12시 포탈 타야 돼요.
오케이.
그리고 처음 포탈 나갈 때 무조건 6시 방향으로 스킬 쓰세요.
네. 6시 방향?
막 7시로 쏘면 벽에 걸려요.
네, 벽에 걸려요? 오케이. 저기 뭐야, 12시에서 나갈 때도 오른쪽으로 쓰면 걸리더라고요. 그냥 밑으로 쓰세요. 네. 저 아까 처음에 걸렸어.
야, 이거 warlord 우리 저기 랩나즈 warlord 있잖아. 걔를 먼저 잡아보자. 바드 다음 걔 warlord.
그냥 밑으로 6시 쪽으로 쓰면 돼요? 동님 처음에?
네, 6시 쪽으로 스페 쓰고 저는 스킬 하나 더 쓰고 가는.
오케이.
아, 1600다리밖에 안 되는데.
아, 씨발 진짜 안 죽네.
아, 그냥 워각 들어오고 심포 들어오고 광시 들어오고 이게 계속 번갈아 가면서 들어오니까.
자, 준비 10초 전.
안 죽어요.
F1번 준비.
나 이번엔 진구원 잘못 써서 없어.
아,
괜찮아요. 아무 just happening.
거울 먹었어요.
저도 거울 먹었어요. 아, 씨발 잠깐만.
못 먹었네.
나 바드 볼 거야.
아, 이거
여기 공 썼다.
아, 이거 상대 보죠.
얘들 무적이야. 스킬 아껴.
아, 1등 아, warlord.
우리도 무적이, 우리도 무적이.
쟤들 또 거울 들었어.
사용 중이로 한 등이었다. 아깝네.
성부 써줘 되면.
오른쪽에.
아,
일단 넘어졌어요. 넘어졌어.
이거 지금 피해 스킬 안 써도 될 것 같거든요.
판단해서 알아서 하세요.
나도 잘렸어.
좀 애들 들어오면은 쓸게요, 그러면.
아, 이거
꽃사슴 노려야 돼요. 꽃사슴. 꽃사슴 오른쪽에.
이거 사용 중인 이름 피 달거든. 때려.
안 돼.
밀어보자. 분쇄 밀어보자.
야원 왔거든요.
현닥도 밀어야 되는데.
아 지금 인저.
사용 중이면 굳이 안 때려도 될 것 같은데.
성부.
뿜실.
뿜실 때려줘. 버섯거 때리지 마.
이렇게 위모 빠졌고 스커.
스커 위모래.
나 바드 보는 중.
스커 위모.
바드.
바드.
스커 투. 스커 투. 아 핀다.
아 그럼 이거 워로드 잡죠. 워로드 잡죠 그냥.
이거 얘네 얘네 실버 먹고 왔다.
아
얘네 실버 먹고 들어왔어.
이거 밀어.
아 12시로 가야 되나?
거울 밖으로.
블래스터 땡겼어.
가야 돼. 12시로.
아이고 이거 수연 한번.
지금 어디 라인 힘들어요?
바드 위모.
짱 박혔어 근데.
어 뭐야,
C에 블레 왔어요, 블레.
이거 거울 밖으로 밀어야 돼.
뺑글뺑글 돌기만 하는데.
이거 라인에서 빠져서 실버 팜.
모서리 막는 중.
블랙컷.
나 성부 좀 돌려줘 민트님.
나이스.
오케이.
블루 해보고.
아니 이거 꽃사슴 이거 노려야 되는데.
이거 야만 개핀데.
저 위모임 위모.
꽃사슴 보자. 꽃사슴 보자.
나이스.
아, 발골로 땡기면
아 이게 안 죽어?
기상기 빠졌어.
얘네
기상기 빠졌어. 오늘 기상기 빠졌어.
얘네 다 먹고 들어왔거든.
아 이것도 밀린다 이거. 스킬 썼어요 지금.
잘했어요.
네, 다 먹였음 지금.
잘했어요. 잡아야 돼 이거. 정초라도 폭탄이라도 던져.
저기 버프 먹어. 버프 먹고 올게. 기다려봐.
내가 거울 줄었어. B 거울 줄었어.
오케이. 저 제가 먹게 저. 이거
그거 먹어. 나
나 이거 B care B care 계속 봐줘.
심포 써줬어.
오케이.
이번에 제가 녹이고
파괴 가능하면 구.
꽃사슴 왼쪽에.
1분.
뭐 녹였어 사용
B 계속 봐줘요.
안 녹아지나?
기공력에 지금
안 죽어?
야, 꽃사슴 보자. 꽃사슴.
개세야.
바드 컷.
12시 12시.
거울 인계 거울 인계.
블레 여기 봐주실 분 같이.
여기 깔게요.
있어요?
깔게요.
어 나이스.
아까 형 30초거든요. 근데 좀
아까워요.
내려놨어. 줬어요?
거울 써.
못 줬어. 아.
땡겼어.
아 잠깐.
이거
블레 블레 이모 빠졌어요.
들고 있거든요?
오케이.
워가 무조건 내 쪽에 싸줘.
네.
워가 무조건 내 쪽에 싸줘.
아유, 블래스터.
계속 도는 중.
아,
뭐
레이저 나올 거야, 레이저.
블래스터 나 보러 왔다.
이렇게 확인.
블래스터 나 보러 왔다. 이거 나 지금 B care 안 되나?
이거 둘 다 죽어서
우리 지금 너무 사용 중인 이름 때리거든. 서포트를 아들을 봅시다.
아 이거 야만 예, 죽이세요 얘.
잘했어요.
아니에요.
예, 한 번만 더.
야문 잡보자. 야문 잡보자.
예.
감전이야, 투야. 잡아.
아 쓸렸어.
블래스터.
잘했어. 아, 오케이.
얘네 오른쪽 왔다. 오른쪽 싸움 집중해줘. 씨.
나 궁 썼어. 여기 써서.
꽃사슴 갔다. 꽃사슴.
이거 B 한번 와줘야 될 것 같은데.
B 오케이. 아
김숙 썼거든. 이거 스포도 딸게.
꽃사슴
네,
이거 저희 공이야, 대감님.
오케이. 계속 쏘는 중.
아, 오케이. 부정적인 사람, 부정적인 사람, 부정적인 사람.
나 죽었음. 라인 좀만 지켜.
위에 블레 갔다, 블레.
확인.
오케이.
꼼수이랑 왔는데.
부정적 내린다. 내린다.
아, 벌써 인계됐다.
12시 가볼게요 최대한.
확인.
나 나갔어?
저 투따 투따.
감토 쏘세요.
거울 뺏김.
거울 뺏겼대. 거울 뺏겼다.
전자의 검 썼어요 지금.
전자의 검이래요. 전자의 검이요.
사용중 개피.
12시.
사용중 개피인데 아 까비.
어.
내가 서포 보자. 서포 먼저 보자.
아, 까비.
또 쏜다.
아, 죽었다.
또 쏜다.
나 죽었어.
서포터 먼저 보자. 서포터 먼저 보자.
야 이거 먼저 무조건 잘라야 돼.
일단 내려갔거든요, 얘들?
나 이거 뭐 진짜 막힌다. 얘.
서포 지금 물약 풀이거든.
근데 이거 B
이거 무조건
얘네 넘어왔다. 얘네 넘어왔다. 얘네 넘어왔다.
이거 엘리시온
손실 넘어오고 스커도
C에 스킬 쓸 거예요. C에 길드 스킬 쓴. C에 길드 스킬 써요.
뚜따 뚜따.
아, 나 오더 잘랐어.
아 근데 이게 아예 딜이
쓰면 말죠.
계속 들어가서 씨발.
지금 이제 슬슬 들어간다.
상대 심포 상대 심포 상대 심포.
내가 12시 거 실버프 먹고 갈게.
C 한번 밀어봐요. 지금 다 맞췄거든요.
예.
오케이, 얘네도 혼란 썼음 C에서.
여기
저기 인수 프리에 인수 은저 잡자 인수.
이제 피 얼마 없음?
와, 잘한다 진짜.
바드 같이 봐주고.
아니 이게 진짜 뭐 하는 거야 이게.
아이씨.
무적.
얘네 무적이야.
저희 길드 스킬 한 번 남았거든요.
인수 너무 프리해. 인수 먼저 맞아 인수.
오케이.
아, 저.
아,
우리 지금 바드 안 보고 있다.
우리 바드
사용 중에 케어하는 바드 봐줘야 된다. 이거
버프 들고 왔어. 버프 들고 왔어. 미리 녹여보자.
네. 꽃사슴 오른쪽에 빠져있어요.
바드 녹이면 딸 수 있어.
물약 빠졌거든, 인소.
인수 물약 빠졌대.
아, 우리도 이거 좀 밖으로 밀어주면 안 돼?
그니까 밖으로 아 근데
아, 다운돼 있어.
아, 벽에 걸리네.
다 지금 아 이게 왜 안 맞아 미친.
이거 사용 중인 이름을 챙기는 바드를 봐야 돼. 집중 좀만 하자.
바드 내가 같이 보는 중.
예, 바드 제가 잡을게요.
어?
아, 바드, 아, 말려, 물려.
바드 가.
했다.
얘네 워가.
밀었다.
밀었다.
안 나왔는데?
좀 더 좀 더.
아, 예.
아, 밀 수 있어 이거. 냅둬 와.
이렇게
내 밀었다.
이거 해도 돼?
거울 잡아 바로 거울.
거울 넘겨 넘겨.
나도 여기 워겨 썼어.
그러니까 이거 큰 거에 좀 더 신경 써야 우리.
바드를 봐줘야 돼. 바드 잘랐거든. 사용 중 이제 이름 자를 수 있어.
바드 바드.
지금 케어해주는 바드 잘랐다.
바드 잘랐대요.
얘 밀어줘요. 그냥 계속.
어, 한번 한번.
오케이, 사용 중 이름 잘랐어. 이거 블레서 오메쇼 한다.
한번 보자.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워각이야, 워각. 쟤네.
워각이야?
야, 이거 성부 가능하면 써줘.
지금 C에 8명이야. 인지해줘.
엘리시온 먹었어요. 아이고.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이제 밀어줘.
죽었다.
오른쪽에 애들 많아.
예.
아 이거 뒤에 빠져있는 바드 봐야 되는데 이 새끼 잡으려 하면 그냥 산책해가지고 이거 씨.
일단 있거든요.
와 저렇게 돌아다니는 거 개빡치네 진짜로.
아이고.
이거 분쇄 밀어보자, 밀어보자, 분쇄 밀어보자.
인듀어 쓰고 해서 지금 안 밀려?
이게 밀고 싶은데 계속 다운되거든요.
얘네 나보네.
여기 스킬에.
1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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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사슴.
나 죽어?
꽃사슴 안 돼.
원래 같이 보실 분.
꽃사슴 온다.
블랙컷 블랙컷.
여기 꽃사슴 뚜딴데 형 어디 있어요?
꿈칠 봐주실 분.
어 뭐야 이렇게 체력이 많은 거야?
일단 하린님 같이 넘어왔거든. 이거. 이거 케어, 이거 케어해야 돼. 아, 살 거야.
위모 위모.
창술 위모.
바드 위모? 아,
창술 창술.
봐야 되는데.
바로 넘어갔다 잡바 형이랑. 지금 거울 들고 있나 사용 중에?
을 맞춰야 될 것 같은데.
네, 들고 있어요.
거울 밀 거야, 바드.
바드 먼저, 항상 바드를 먼저 봐줘.
아, 바드 보자, 바드 보자, 바드 보자.
거울 밀 거야.
또 안 돼.
거울 밀어야 된다.
거울 밀어야 돼. 거울 밀어 그럼 그냥.
넬라까지 들어갔어요.
다른 사람 신경 쓰지 말고 거울 밀어.
거울 밀고 있는 나 혼자 밀고 있는데.
한시로 밀면은 정도를 12시로 써주시죠.
워로드 원콤일 거거든 이거.
거울 밀어.
거울 드릴게요.
저기 사용 중이라 사용 중이라.
만들어야 돼요, 바드를
사용 중이라 사용 중이라.
아 죽었다.
먹었어.
오케이, 뺐어요,
블래스터가 너무 센데.
더블 이모.
지금 그거임, 그거임. 이제 풀렸다, 풀렸다, 풀렸다.
바드.
블래스터가 너무 세다.
바드 투따 만들어줘.
아이고.
바드 two, 바드 two.
얘 근데 지금 그거임.
이게 한 파티가 몰래 다니면서 한 라인씩 밀고 다니는데 이거 당한다고.
네, 너네 이제 A 갔거든요. 상대 B라인.
밀었거든요?
어 A 왔대요. A 왔대요.
B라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대 9.
상대 합성기.
아이고.
아니 포즈 취하고
뛰어가지고. 못
예, 여기.
거기 온다 12시에서.
거울 밀어달래?
이게 안
거울 밀어달래?
네, 인듀어임 인듀어.
뿜실 뿜실.
제가 잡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듀어 확인.
넬라 들어갔어요. 좀만 보자.
아, 이거 노빈님.
넬라 들어갔고.
네.
노빈님이 이거 그거 뭐지?
얘네 지금 심포거든.
말을 해.
그거 미는 스킬 그걸로 밀어야 될 것 같은데.
거울, 거울.
모각 들어갈 거야. 좀만 버텨줘.
A에 다 와 있거든요?
A 좀 도와줘봐. A 다 왔어,
이거 사용 중이면 잡자.
너무
아!
모각 쓸게 여기.
아, 거의 다 밀었는데.
어딨어?
이거 워로드 견제하는 거 이거 봐줘.
아 지형도 죽겠네 진짜로.
지트 위모.
오케이, 블랙컷.
기공 와요.
아 기공 먹자 먹자 먹자.
아니 이거 탑 끼고 뱅뱅 돌면은 이거 봐도 어떻게 잡아.
기공 위로 올라갔어요.
바드 견제 중.
아,
바드를 잘라야 돼요.
바드 이거 같이 봐주실 분.
원코.
와.
까비.
졸라 죽었어요. 아, 방금 아끼시지.
바드 잡았고.
아,
바드 잡았고.
어 내려놨다 내려놨다 내려놨다.
아, 끝났어, 내려왔네.
아, 씨발, 진짜.
아씨 개노잼이네 진짜로. 아 뭐 이딴 식으로 해.
양말맛 존나 안 나네.
아, 씨발. A는 거울을 못 잡는다. 아.
뭐를.